1번은 강자성체에서 자속밀도 B의 크기와 자화의 세기인데, 자속밀도는 뮤 H니까 진공의 투자율과 비투자율과 H 이렇게 해서 뭐 나타낼 수가 있고, 단위가 웨버 per 메타 자승입니다. 자속밀도니까 면적당 자속이 되는 거니까, 뭐 자속밀도가 원래 면적에 대한 자속의 비율 아닙니까? 요거거든요, 원래. 근데 이제 자화의 세기 J는 뮤 제로에 뮤 S-1의 H니까 거의 이거랑 비슷하죠. 그러니까 뭐냐, 요걸 하나 뺀 건데 2를 뺀 건데 요걸 보통 한 3, 400 하는 거니까 1 뺀다고 해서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속 밀도가 이렇게 되면 자화의 세기는 여기 조금 작은, 약간 작은 값으로 가지 않을까. 그래서 J는 B보다 약간 작은 값이다. 거의 똑같은 값으로 갑니다. 거의 똑같은 값으로 갈 수 있다. 그러니까 뭐 아주 차이가 없는. 2번. 길이 L인 단면적의 반지름 A인 원통의 길이 방향으로 균일하게 됐을 때, 이것도 시험 문제 굉장히 잘 나옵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원통 모양이 됐을 때 길이 L이고 반지름이 A짜리입니다. 문제는 전자의 세기를 준다. J를 주고 J가 자화의 세기인데 웨버 per 메타 자승이고 뭐를 곱하면 웨버가 나오냐? 당연히 면적을 곱하면 나오죠. 면적. 면적은 요 면적입니다. 파이 A 자승. 이렇게 곱하면 웨버가 나오는 거니까 답은 3번이고요. 만약에 여기에다가 웨버 per 메타 자승에다가 뭘 곱했는데 자개색 요게 나왔어요. 자개색이 나오면 이건 메타가 나오려면 여기 메타 자승이니까 곱하기 메타 3승 해야 되는 거니까 이건 뭐냐면 체적이죠, 체적. 이렇게 나오면 여기 뭐가 붙냐면 파이 자승 면적에 대해서 길이를 곱해서 이게 체적이 되는 겁니다. 이것만 분간하시면은 이 문제는 겁날 게 하나도 없어지죠. 2번의 답이 3번이다. 그렇죠? 3번에 최근 아주 유행했던 문제인데, 3번에 길이 20cm, 단면적의 반지름 10cm 원통이 길이 방향으로 있을 때 전자극의 세기는 얼마냐? 마찬가지로 J 곱하기 면적을 해야 웨버가 나오는 거니까. 그럼 이제 면적이 얼마야? 길이 20cm, 20cm, 반지름이 10cm입니다. 그죠? 10cm면 면적은 요거니까, 그러니까 파이 곱하기 0.1의 제곱이죠. 파이 r 자승. 그죠? 그러니까 이게 얼마냐면 J가 얼마냐면 J가 200이니까 200 곱하기 파이 파이 0.1의 자승이니까 2파이죠. 2파이.
쉽게 쉽게 할 수 있다. 비교적 이해만 하면 좋겠다죠. 지금 공부하신 분들 중에서 연세가 한 70대신 분들도 또 몇 분 또 많습니다. 생각보다. 그러니까 한 자기가 나이가 한 50대 중반이다 그러면 아, 이거 뭐 청춘이다 생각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거 공부한 사람 중에서는 그래도 보통 수준에 계신 분들이 50대 중반이고 40대다 그러면 이건 아주 젊은 사람들이죠. 이렇게 보면은. 그러니까 대개 20대들도 많이 있는데 학생들도 뭐 취직 문제 때문에 많이 공부하지만 연세 있으신 분들, 여자분들도 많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투자율이 다른 두 자성체에서 경계면에서 앞에서 전속 밀도가 법선에서 연속이고 전계가 접선에서 연속인 것처럼 뒤에서도 뭐냐면 자속 밀도가 연속이고 자계가 접선에서 연속인 겁니다. 그 다음에 투자율의 굴절각은 투자율에 비례하죠. 그러니까 굴절각이 세타 1이 세타 2보다 크다 하면 입실론 1이 입실론 2보다 크다가 지난 경계면 조건 때 했었는데 마찬가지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것이 2보다 크죠. 투자율에 비례한다. 근데 뭐는 반비례하냐면 전계나 자계는 반비례합니다. 그죠? 반비례한다. 5번에 어떤 막대꼴 철심이 있는데 단면적, 길이, 비투자율이 있다. 자기저항은 자기저항이 뮤 S분의 L이니까 뮤0 뮤 S S분의 L 돼서 4파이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이런 거 기억 안 나면 전혀 안 되는 거죠. 곱하기 비투자율이 20, 단면적이 0.5에 길이가 0.8 계산하면 되겠죠. 이런 계산은 항상 여러분 단위도 생각해가면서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6번 문제에서 어떤 막대 철심이 있는데 단면적, 길이, 비투자율, 자기저항 얼마냐? 자기저항이 뮤 S분의 L, 뮤가 4파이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에 비투자율이 20에 면적이 0.4에 길이가 0.6이다. 계산기로 반드시 계산해 보시고 답을 내보세요. 대개 이런 것들 계산을 잘못해서 10의 마이너스 7승 같은 거 계산기를 반드시 연습하셔야 됩니다. 7번에 자기회로의 자기저항은 반드시 투자율에 반비례하는 2번이죠. 길이에 비례하고 면적에 반비례하고 식만 안다면 뭐 바로 답을 낼 수 있죠. 8번에 철심이든 환상 솔레노이드에서 1000A턴의 기자력의 철심 내에서 자속을 준다면 자기저항 얼마냐? 자속이 자기저항분의 NI. 이것이 이제 옴의 법칙이라고 했으니까 자기에서의 옴의 법칙이니까 L분의 뮤 S NI도 역시 마찬가지고 똑같은 얘기인데 이게 옴의 법칙입니다. 이러니까 기자력이 지금 1000A턴이고 자속이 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5승이면 R 얼마냐?
R은 자속분의 NI가 돼서 NI가 1000A 턴이고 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5승이면 뭐 답은 2 쪽이 나오겠네요. 이거 올라가면 10의 5승이니까 10의 8승 되네. 5분의 0.2에 10의 마이너스 8승이니까 10의 마이너스 7승. 10의 7승이죠. 10의 7승. 답이 2번입니다. 단위를 잘 보시고. 9번에 환상철심에 가는 감은 코일에 5A 전류를 흘리면 2000A 기자력. 이거는 아무나 맞출 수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2000A 턴인데 5A 곱하기 몇 번 턴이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400이 나오죠. 그죠? 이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거죠. 답이 2번, 3번입니다. 3번. 암페어 턴을 물어보고 암페어 주고 턴을 물어봤으니까 뭐 턴이 권수거든요. 권수 몇 번 감느냐. 10번도 마찬가지로 암페어 턴인데 암페어 턴이 얼마냐? 암페어 턴이 얼마냐? 암페어가 2.5암페어 곱하기 몇 400턴입니다. 그죠? 1000이냐 1000 곱해서 이런 문제 같으면 뭐 아무나 뭐 복습도 필요 없는. 11번에 평균 자로의 길이가 자로라고 하죠. 회로 아니에요. 자로. 자속이 닿는 길이니까 80cm 환상철심에 500회 코일 감고 4A 전류를 했다. 기자력은 암페어 턴이니까 몇 암페어냐? 4A 곱하기 턴이 500턴이니까 2000A 턴인 거죠. 자화력, 자개색이죠. 자개색. 이게 단위가 암페어 턴 per 메타니까 암페어 턴이 지금 2000A 턴이고 그 길이가 0.8이니까 그죠? 2500 암페어 턴 per 메타가 되겠죠. 답이 1번이고. 12번에 단면적이 있을 때 옴의 법칙 물었는데 옴의 법칙은 뭐냐면 옴의 법칙은 그 자속에서는 R분의 NI가 옴의 법칙이고 기자력이죠. L분의 mu SNI 이것이 옴의 법칙의 모양으로 가지고 있다. 이것이 이제 BS고 MHS고 여러분이 정리 여기까지 하셔야 되는 겁니다. 외봐. 꼭 이렇게 길게 적는 연습을 한다. 3번이죠. 13번에 비투자율 1000의 철심에서 환상 솔레노이드 권수가 600, 지름, 단면적, 솔레노이드 2A, 자속 L분의 mu SNI. L 대신에 길이가 지름에서 이제 반지름이 나왔다. 반지름이 이제 반지름이 10cm니까 반지름 10cm니까 그죠? 2파이 R분의 mu SNI가 돼서 식을 써봅시다. 그죠? 2파이 곱하기 0.1이죠? 10cm니까 10cm니까. 그 다음에 비투자율이 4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 진공중의 투자율, 비투자율이 1000이니까 요 투자율 부분 요거고, 요거 전체 다고, 면적이 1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입니다. 센티미터 제곱이니까 이건 면적입니다. 그 다음에 권수가 600회, 전류가 2A. 계산해서 답을 냅니다. 2번. 이거 솔레노이드가 반드시 한 문제이기 때문에 반드시 해야 되는 문제죠. 이것도 역시 반드시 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이런 장에서 놓치면은 안 되죠. 거의 뭐, 새로 스트레스 덜 받는 데서 점수를 따야 되는 거죠. 14번에 비투자율, 자계, 자속밀도를 구하라. 자속밀도는 UH니까죠. 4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 이건 상수값은 몰라면 안 되고 비투자율 곱하기 자계가 150 하면 되죠. 테슬라죠. 곱해서 나온다. 뭐 항상 정해진 거지만 이런 숫자들을 많이 풀어보면 답이 금방 나옵니다. 4번이고 15번 문제 자계세기 자속밀도 투자율은 얼마인가? 뮤H에서죠. 자속밀도가 0.05 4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에 대해서 비투자율이 그죠? 그 투자율을 물어봤네. 그러니까 이제 이 투자율이니까 뮤로 하고 자계 세기가 800 넘어가서 계산하면 되는 거죠. 넘어가서 6.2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5승. 그래서 답은 4번이 됩니다. 16번에 자계 세기가 800, 자속밀도가 0.2, 투자율은 얼마인가요? 마찬가지죠. 마찬가지가 돼서 자속밀도가 0.2, 뮤에 곱하기 800 계산하면 뭐 바로 2.5 나오고, 또 17번에 기자력 단위는 뭐냐? 기자력이 NI니까 암페어 턴이 단위가 되겠습니다. 암페어 턴. 기자력의 단위는 암페어 턴이다. 기전력이 볼트죠. 기전력은 볼트고 기자력은 암페어 턴. 18번에 비투자율의 4000인 철심을 자화해서 자속 밀도가 됐을 때 체적당 저축된 에너지, 그러니까 줄 per 메타 자승을 보고 이런 메타 삼승 보고 이걸 보면 아, 에너지구나. 2분의 1 BH나 2분의 1 뮤H 자승이나 2분의 1 뮤분의 B 자승이나 이 셋 중에 하나겠구나. 근데 지금 자속 밀도를 줬으니까 이걸로 풀어야 되는 거죠.
4880만 7승 진공 중에 또 비투자율 4000이니까 4000분의 자속 밀도가 0.1이죠. 아마 1 정도 나올 텐데 단위가 줄 per 메타 3승입니다. 이런 건 반드시 맞아요. 19번도 마찬가지죠. 그림같이 진공 중에서 자극 면적이 2평방센티, 간격이 0.1cm일 때 포화 자속 밀도가 2일 때 자극면상의 작용 힘은 에너지니까죠. 에너지니까 2분의 1 뮤분의 B자승이 줄 per 메타 자승이니까 곱하기 면적을 곱하면 되겠다. 면적. 식만 세워보면 2분의 1에 48680의 7승 비투자율이 진공 중이니까 분의 자속 밀도가 얼마냐면 2죠. 면적이 2cm니까죠. 이면 2cm니까 2 곱하기 10의 4승입니다. 면적이죠. 집어넣으면 아마 318 정도 나올 겁니다. 이것도 시험에 아주 많이 나왔던 식이고 4, 4 약분시키고 2 약분시키고 파이가 있으니까죠. 파이분의 1 318 정도 되겠다. 20번은 그게 두 개가 있습니다. 면적이. 여기가 이제 면적이 두 개가 있어서 F가 원래 2분의 1에 뮤분의 B자승의 면적인데 이것이 면적이 2S가 돼서 이게 없어져서 뮤분의 B자승의 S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되죠. 2번. 시험에 좀 많이 있었는데 이런 것들도 뭐 금방 제일 많이 물어본 식이죠. 21번에 단면적이 같은 자기회로가 있는데 철심의 투자율을 뮤라고 하고 철심회로의 길이를 L이라고 하고 미소 공극이 있을 때 자로라고 해서 코일을 감으면 전류를 흘리면 여기 자속이 흐르죠. 자속이 흐르는 걸 우리가 자로라고 하는데 전기회로는 저항이 있어서 전력 손실이 있는데 이 자기회로는 자로는 이 자속이 손실이 없습니다. 이 손실이 없습니다. 자속은. 그 다음에 이게 지금 끊겨서 이렇게 되면 전기회로는 끊기면 회로가 건너지 못하는데 자속은 건너갑니다. 저항은 엄청 생기지만 어쨌든 간에 손실은 많지만 공극을 건너갈 수 있죠. 공극 여기서도 이제 감소가 많이 생깁니다. 풀풀 날려서. 어쨌든 간에 그런 문제가 있는데 지금 문제는 미소공극입니다. 1m짜리에서 1m짜리 자로에서 1mm를 뗐을 때 전체 1m짜리가 25cm씩 되는 건데 1m짜리에서 1mm 공극을 이렇게 뗐을 때 저항이 얼마나 증가되느냐, 이게 이제 비투자율이 1000짜리다. 두 배가 되는 게 답입니다. 두 배가 되는 게 답인데, 그 원래 저항에서 플러스 공극의 저항 있죠. 공극의 저항이 있어서 저항이 커지는데 얼핏 봐도 1보다 크죠. 그죠? 1 플러스 R분의 RG가 되죠. 이것이 얼마냐? 1 플러스 R이 mu S분의 L분의 요 LG가 공극이니까 mu0 S분의 공극 델타다고 하면은 이 S는 S대로 없어지고 내향 외향이니까 1 플러스 mu0 L분의 뮤의 델타가 되죠. 그래서 요거 요렇게 되는데 아까 1 플러스 뮤0가 지금 얼마냐면 요 뮤0가 뮤0 이거 없어질 수 있어요. 요 뮤0 뮤 S니까 1m에 뮤 S가 1000짜리고 1mm니까 1000분지 1 돼서 딱 두 배가 되죠. 두 배. 저항이 두 배로 커진다. 지금 여기선 식은 요걸 갖고 하는 거니까 답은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죠? 공극의 길이. 아주 잘 나오는 문제다. 이거는 자체가 아주 잘 나올 수 있는 문제다. 22번에 길이 1m인 철심에 비투자율이 1000짜리 자기회로에 1mm 공극이 있다. 2배죠. 2배. 2배. 식 자체가 그 R분의 R 플러스 RG 했을 때 1 플러스 뮤0의 L분의 뮤의 LG입니다. 그죠? 이 공극의 길이니까. 그래서 2가 된다. 23번도 똑같죠? 투자율 1000, 비투자율 1000배, 1000짜리, 비투자율 1000짜리죠. 전류 15A, 회로 길이가 1m, 저항이 있다고 했을 때 미소공극이 1mm면 저항이 얼마가 되냐? 저항이 2배가 된다. 2배가 된다. 그 다음에 24번에 똑같이 비투자율이 500짜리입니다. 이번에 500인데 자기회로에 500분의 1짜리입니다. 공극을 500분의 1짜리 내면 대략 몇 배? 이것도 역시 몇 배가 되겠는가? 절반 되죠. 절반. 그러니까 공극이 없을 때가 큰 거죠. 공극이 없을 때가 두 배가 되는 거죠. 두 배, 두 배. 없을 때보다 있을 때가 절반이니까 두 배.
저항이 두 배나 커지는 거죠. 자속에 대해, 자속은 반대니까 저항이 두 배면 자속은 절반 되죠. 왜냐하면 자속이 R분의 NI니까 얘는 똑같고 얘가 두 배면 절반 되는 거니까 2분의 1이 답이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식이 1 플러스 L분의죠. 길이 L 했을 때 L분의 이게 500 곱하기 500분의 1짜리니까 결국 뭐 이게 1m라고 했을 때, 그죠? 2배가 되는 거니까 저항이 2배가 됐다는 건 자속은 절반 줄어드는 거다. 그죠? 똑같은 문제다. 결국 다 똑같은 문제였다. 25번의 문제가 시험에 잘 나왔던 문제입니다. 영구자석의 재료를, 영구자석과 전자석이 있는데, 영구자석과 전자석인데, 전자석은 전기를 넣을 때만 자속이 되는 거고, 영구자석은 항상 자속이 큰 거죠. 그러니까 그럼 히스테리시스 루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돼서 이게 루프가 있는데, 이게 뚱뚱한 거는 영구자석에 가깝고, 물론 이 잔류자석 밀도는 항상 커야 되는 거고, 이 보자력입니다. 보자력이고, 이 면적이 이게 에너지니까, 영구자석의 경우는 잔류자석 밀도도 커야 되고, 이 보자력도 커야 됩니다. 면적이 많아야 되는 거죠. 스스로 먹고 살아야 되는 거니까. 전자석은 좀 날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계속 에너지를 줄 때만 자석이 되는 거니까. 그러나 이거 잔류자석 밀도는 커야 되죠. 보자력은 아주 작아도 되고 면적이 작을수록 좋고, 그죠? 면적이 작을수록 좋습니다. 그러니까 전자석과 좀 차이가 있다. 그런데 그러니까 이건 25번에 다 커야 되는 거죠. 영구자석이라는 얘기는 전부 다 커야 된다. 4번이 답이 되고, 26번에 영구자석에 대한 설명 중에 옳지 않은, 이것도 잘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자석 재료로 만들었다고 강한 영구자석은 아니고, 잔류자석 밀도가 클수록, 보자력이 클수록, 히스테리시스 현상이 있어서 면적이 클수록 자석이 크다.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잘 나오는 얘기고. 답은 4번이 틀렸죠. 자석 재료로 만들었다고 다 강한 건 아니다. 27번에 전자석에 사용하는 연철은 전자석 재료는 보자력도 작아야 되고 히스테리시스 곡선 면적이 작아야 됩니다. 3번이죠. 작고 작아야 되는 거죠. 작아야지, 요게 작아야 쉽게 자화도 되고, 쉽게 빨리 자석도 만들어질 수 있고, 그리고 그 에너지 손실이 작고 하는 거죠. 28번에 히스테리시스 곡선이 요건데 종축과 만나는 게 뭐냐? 종축에는 자석 밀도가 있고 잔류 자석 밀도가 있습니다. 횡축에는 보자력이 있죠. 그러니까 잔류자기 1번이, 그죠? 종축과 종축에는 잔류자석 밀도가 있고 횡축에는 보자력이 있다. 그 다음에 29번에 상자성체하고 반자성체가 있을 때 상자성체는 얘 1보다 크고 자화율이 0보다 크고 반자성체는 뒤집힌다. 시험에 잘 나오는데 계속 못 외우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역자성체면 얘가 1보다 작다는 거니까 답이 2번이죠. 30번에 인접된 영구 자기쌍극자가 크기는 같고 방향이 반대로 있다. 반강자성체다. 이게 같은 방향으로 가는 것이 강자성체, 제멋대로 가는 게 상자성체. 그 다음에 이것이 이제 그 길이가 짧은 것이 이제 있어서 바깥으로 나타나는 게 페리자성체 이렇게 됩니다. 페리자성체. 페리자성체라고 하죠. 페리자성체. 그래서 지금 그 31번에는 30번에는 반강자성체가 되는 거고 31번에는 지금 강자성체는 딱 봐서 정리가 딱 되는 거죠. 답이 3번이 강자성체 되겠습니다. 32번에 자화된 철의 온도를 높일 때 강자성의 온도를 높이면 강자성이 상자성으로 자성을 잃어버리는 온도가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잘 아는 그 폴란드의 그 노벨상 받은 퀴리죠. 퀴리점입니다. 퀴리점. 보통 770도 정도 되면, 700도에서 800도 사이 정도 되면은 이 큐리점이 있어서 큐리점은 다 이것이 뭐냐면 자성을 잃어버리는 온도가 된다. 1번이죠. 33번도 문제에서 잘 틀리는데 자속과 전속이 똑같으냐? 틀리죠. 자속은 전류입니다. 전류. 그죠? 자계가 뒤에 가면 전계가 되고 분극의 색이 자화의 색이 되고 기자력 기전력 되고 투자율 도전율 되는데 자속은 전속이 아니고 전류가 되는 겁니다. 옴의 법칙에서 우리가 R분의 NI가 I equal R분의 V하고 똑같이 대칭이 되는 거니까 자속 대신에 전류가 오는 게 맞는 거죠. 그 다음 34번에 퍼미언스는 자기저항의 역수, 전기저항의 역수는 컨덕턴스가 되죠. 그죠? R분의 1이 컨덕턴스잖아요. 그죠? 지멘스나 혹시 모호가 돼서 컨덕턴스가 됩니다. 자기저항의 역수는 퍼미언스, 그 다음에 정전 용량의 역수가 엘라스탄스죠. 엘라스탄스. 요 장은 짧지만 시험 문제 반드시 나오고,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전자기학 8문제만 확실하게 맞으면 나머지 다 찍어서 2개 더 맞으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보면 한 문제는 여기서 반드시 나오고 쉽게 나온다 이거죠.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